유니크한 시시오시. 롯데백화점에 갈 때마다 눈이 즐거워서 자주 가는 시시오시. 다양한 제품들이 많아서 너무 즐거워요. 집안을 꾸며주는 소품들이 많아요. 보고 또 봐도 새로워요. 포스터, 조명, 액자, 그릇과 잔 세트 등 트렌디하고 유니크하답니다. 그릇들도 다양한 재질로 디자이너 작품도 있어요. 색감도 질감도 모두 다르지만 각각의 아름다움이 있어요. 와인과 식료품, 향신료, 그래놀라, 피넛버터 등 요즘 많이 먹는 제품들이 있어 편리하게 구매 가능해요. 저는 요거트에 이 제품을 자주 먹는데 강추해요. 비비드한 컬러의 제품들이 눈에 띄네요. 액세서리도 귀엽고 아기자기한 아이템들이 많아요. 머리띠, 헤어핀은 가격이 정말 사악해요. 하지만 예쁘긴 해요. 방향제, 필기류, 스티커, 에코백 등 생활용품을 단순하지 않고 유머러스하게 담아냈어요. 지루한 일상에서 잠깐 벗어나고 싶다면 시시오시에서 아이쇼핑하고 오세요. 기분 전환에 좋아요. 시시오시로 놀러오세요.